지진의 나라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말은 도쿄 직하 대지진입니다. 최근 지진 전조 증상이 계속 발생하고 있어 일본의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10월 들어 악취 신고 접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6월에 500건, 10월 들어 벌써 300건이 접수되었습니다. 1923년 관동 대지진 때도 1995년 고베 대지진 때도 이러한 악취 소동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암석이 부서지고 사면이 붕괴되면서 나는 냄새인데 타는 냄새, 가스 냄새, 생선 썩는 냄새와 비슷합니다. 또한 일본의 지난 5월 이후 계속해서 연속된 지진이 발생하는 곳이 사가미 해곡으로 이곳은 미우라 앞바다에 매우 복잡한 구조로 지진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이러한 해구형 지진은 도쿄 직하 지진으로 이어질 수 있어 사람들의 공포는 더욱 더해 가고 있습니다. 도쿄 직하 지진은 도시 아래 도쿄 지하의 얕은 지역에서 발생하는 해저 지진으로 반경 200km의 수도권에 엄청나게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사람들의 공포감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일본 정부의 발표로는 피해액만 우리 돈으로 1000조에 달하고 사망자 수만 2만 3천으로 일본의 1년 예산을 뛰어넘습니다. 도쿄 직하 지진이 21세기에 발생할 확률이 높고 30년 이내 발생 확률이 70%라고 합니다. 지금 일본은 언제 지진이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고 수도권에서 규모 7 이상 지진이 발생할 각오도 해야 합니다. 규모 7 이상이면 완전한 파괴를 의미합니다. 지진이 나면 동시다발적으로 화재가 발생해 화재로 사망한 사람이 최고 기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지옥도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최근 잦은 지진과 악취, 불이 고리를 따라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위험 신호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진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